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만옥가든입니다.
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네.
네.
이번 요 카키 칼라 모헤어 조끼.
아, 아.
근데 이거 일찍이 구매하신 분들이 많지. 근데 처음에 구매하신 분들은 이걸 55,000원씩 구매하셨죠. 그 다음에는 뭐 35,000원에 구매하셨고, 이제는 마지막 밀어내기. 이제 뭐 이게 뭐 한 두세 점씩 남았습니다. 25,000원 초특가해 드릴 테니까, 혹여 구매 못 하신 분들, 또 아니면 먼저 이렇게 뭐 55,000원에 구매하셨던 분이 이거 뭐 너무 또 저렴하니까 한 점씩 구매하셔가지고 어디 선물을 주셔도 좋고요.
아니, 사실 얘를 저기 뭐야, 뒀다가 내년에 제 가격 팔 생각도 다 해요.
네. 네.
다른 집도 다 그런 식으로 해요.
네.
싸게 안 팔아요.
네.
내년에 뒀다가, 올해 뒀다가 내년까지 있다가 제 계절에 이제 같은 그 가격으로 똑같이 판매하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번 이렇게 신상이 나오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사무실이고 창고고 이렇게 쌓아두면 옷 자체가요, 한 해 이렇게 쌓아놓잖아요.
네. 네.
애들이 숨죽어서 안 이뻐요. 우리가 배추 사다가 이거 올해 싸다고 해서 많이 사나가고 이러면 걔가 썩죠? 얘도 똑같아요. 이왕이면 요거 조금 몇 점씩 남는 것들은 이왕에 그 전에 우리 봐갖고 좀 가격이 안 맞던지 입고 싶었는데 또 그 없어갖고 또 못 입으신 분들 조금 이쁜 가격 좀 드리자고.
네. 네.
근데 실은 진짜 괜찮아요. 실은 진짜 실이 진짜 상당히, 네, 거기에다가 조금 얘는 사이즈가 큰 게 아니라 디자인 자체가 조금 멋스럽게 큰 거죠.
네. 이게 모헤어. 네. 네. 울 함량도 높고요. 네. 모헤어 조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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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.
그냥 터무니없이 옷이 큰 게 아니에요.
네네.
얘는.
누구?
그렇다고 이런 애들을 그냥 짧게 요런 식으로 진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짧게 요런 식으로 하면 또 이쁘겠냐고요.
네. 네네. 네네. 네네.
옷들도 다 이런 애들도 다 이렇게 저기 뭐 실을 이런 거 한번 하려면 1년 전부터 이걸 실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
네. 네.
이 짜는 거랑 뭐랑 그 정도로 힘들어요.
네.
거기에다가 우리가 진짜 칼라는 진짜 이쁘지. 응.
네. 모헤어 조끼.
네네.
네. 예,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드리니까 이런 거 뭐 구입해 놓으시면은 제때제때 이렇게 입으실 수가 있으니까, 여기 칼라가 이렇게 세 칼라가 있는데, 네, 두세 점씩 있습니다.
진짜. 응. 네네. 아.
두세 점씩. 네, 이렇게 브라운 칼라가 있고요.
네. 요거 브라운 컬러는 그래도
예, 네, 네.
이게 한 점이에요.
아, 그래요. 브라운 칼라 한 점 있고요.
한 점이에요. 요 브라운 컬러가 한 점이고, 요게 이제 두 점이고, 두 점.
네. 카키 칼라가 두세 점이고, 아, 네. 아이보리 칼라가 두 점 있고, 네, 예.
네, 두 점이고, 얘가 한 네 점쯤 될 거죠. 근데 이 컬러가 제일 이뻐.
예, 뭐 한 세네 장 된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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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봐도. 아무데나. 얘는 약간 바지 같은 데도, 이게 브라운 컬러 바지 같은 데도 입어도 이쁘고요.
그렇습니다.
아무데나 이뻐.
네,
쟤는 내가 좋아하는 컬러는 제 이거거든요. 컬러가 진짜 이쁘고 진짜 이런 식으로 진짜 가벼워.
네네. 네. 네. 예, 모헤어 조끼 25,000원 초특가 해드리니까 기회들 놓치지 마시고 이런 거 구매해 놓으시면은 뭐 때때로 꺼내 입으셔도 항상 새 겁니다.
진짜 이런 식으로 진짜 네. 네. 얘는 진짜 4월달까지 입어도 괜찮아.
네. 네. 그렇습니다.
4월달까지 진짜 이쁘기도 하지만 진짜 괜찮아요.
네. 네. 네.
진짜.
55,000원에 처음에 구매하신 분들 너무 좀 억울하죠. 네. 그래서 뭐 할 수 없습니다. 뭐 저희한테 밀어내기 다 밀어내고 있는 거니까 다 이제 손해를 보고 이렇게 밀어내고 있죠. 네. 요 만두백, 예, 요 만두백은 네, 48,000원 드리면, 네. 요건 먼저 몇 점씩 없으니까 이렇게만 소개해 드릴까요, 그냥? 네.
아니, 그래도 얘네들은 이렇게 줄이 있는 쪽이에요.
뭐야. 네. 네네.
다 디자인들을 그냥 이렇게 줄을 두 개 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매듭을 져갖고 이 디자인이 그렇게 된 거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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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나왔죠? 네네.
디자인이 이렇게 그냥 보통 이렇게 가방 같은 거 보면 그냥 심플하게 줄이 하나든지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얘는 이제 줄까지 이렇게 매듭이 돼서 나오는 애들이거든요.
네. 그러면, 근데 이런 거 가방도 백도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해서 뭐 그냥 한 해 두 해 그냥 들면은 좀 실증나니까 누구 줘버리고 또 새로운 디자인 나오면 또 들고 이렇게 하셔야지.
근데 이게
이거 무슨 말이야. 저 뭐 명품 백이라고 해서 뭐 1,000만 원이네 무슨 2,000원. 그거 평생 뭐하러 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들고 다닙니까? 근데 그런 거 하실 필요 없어요.
진짜 <laughs> 그거는 진짜 아니더라고.
네. 그럼, 네.
내가 봐도.
그럼요.
네네.
아, 명품 백도 매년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는데 뭐하라고 무슨 뭐 옛날 거를 말 1,000만 원짜리를 옛날 걸 10년 전 걸 20년 전 걸 말이지 가죽 다 벗기 전에 걸 뭐하러 들고 다닙니까?
응. 아니 저도 그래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뭐 저기 매장에 나갈 때 보면요.
이렇게. 네. 네. 네.
진짜 비싼 백을 들을 일이 없거든요.
그러면요.
그럼 우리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뭐 저 스와치나 샘플 같은 거 공장에서도 이렇게 사무실 올 쯤 되면 그 가방이 쉽게 말하자면 시장 바구니가 제일 좋거든.
네. 네.
거기다 막 집어넣고 오는데 이런 비싼 백 있잖아요.
그러면요. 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진짜 500짜리 700짜리 진짜 오래 두는 게 아니 오래 두는 게 그 속안에 그 원단이요.
그거 왜 들고 다녀요? 네. 네. 사가버립니다.
사가버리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사가버리더라고요.
네네.
그래갖고 저 이제 비싼 백 안 사요.
이게 옷, 이런 저희가 만드는 이런 옷도 매년 뭐 저가로 이렇게 생산해서 드리고 저런 백도 새로운 디자인이 계속 나오는데 그 비싼 걸 뭘 합니까?
비싼 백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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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냥 이렇게 그냥 그래서 한 해 들고 다니다 실제 나오면 누구 줘버려도 아깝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요거 갈비 한 대 값도 안 되는데.
그리고 딱, 네, 이렇게 보면 가방도 만두 이렇게 밑으로 두 번씩 박아갖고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내갖고 괜찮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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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이게 합피피역으로 돼서 이게 뭐 아주 실용적이고 그렇게 하니까 아깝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네, 네,
네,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안녕.
감사합니다.